찍고 있어?
오늘은 뭐?
아. <laughs> 안녕. 킹하. <laughs> 가든킹 hi라는 뜻. <laughs> 오늘 자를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아미드리움 지르펠리넘, 지펠리넘, 지르펠리넘 이런 이름인데 뭐 지금 키우고 못 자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얘 좀 봐, 지금 난리 났어.
머리가 산발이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건 한 못 자른 지 한 1년 됐을걸?
이렇게 큰 거 진짜 처음 본다.
여기 이파리에 뭐가 묻어있는데 여기 하우스 지하수를 써요. 근데 철분이 너무 많아. 자꾸 잎이 이렇게 묻어. 그래서 조만간 필터를 달 것 같아. 정수 필터.
음,
관엽인데 이렇게 철분이 묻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정수 필터를 달 것 같아요.
그러게. 관엽은 잎을 보는 식물인데.
자르기 전에 가위 화염 소독 먼저 하고, 얘는 잠깐만 얼마나 엉켜 있는 건지 한번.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도 모르겠다.
머리가 이미 어마무시하게 많아 지금. 자릅니다.
네.
깨끗하게 단면이 잘리는. 자, 마디 한 마디에 생장점이 한 개씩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자를 거예요. 이거는 노드,
보여주세요.
그냥 줄기, 아무것도 없는 줄기 대신 여기 가운데 생장점 보이네요.
아, 네.
뿌리도 있어서 그냥 수태에 이렇게 박아만 놔도 올라올 거예요.
네. 어허.
얘는 Y자 벌브라 아마 생장점이 없을 거예요.
음. 헉!
그래서 Y자 벌브는 버리고 그 위에 노드부터 시작.
그렇구나.
얘는 생장점 없을 거야. 이걸 Y자 벌브라고 해요. Y처럼 생겼다고 Y자 줄기, Y 벌브라기보단 줄기라고 할게요. Y자 줄기라고 하는데, 이런 Y자 줄기는 이 친구는 이제 생장점이 보이죠?
네.
이 생장점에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새로운 줄기가 나온 거예요. 지금 위엔 잘려가지고 없는 거고, 이 줄기가 자라면 이렇게 이 생장점이 자라서 이렇게 줄기가 나오면서 또 다른 개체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제가 잘랐죠?
아. 네. 네. 네.
그럼 얘는 이제 더 이상 생장점이 없어요.
헉!
없어요. 이미 생장점이 한 개 있었고 이 한 개가 이미 이렇게 자라버렸으니까 없는 개체예요.
좀비. 네.
그래서 이걸 심어도 운이 좋으면 여기 사이에서 나오기도 해요. 이런 데서 이런 절간이라고 줄기와 줄기 사이를 절간이라고 하는데 이 절간이 짧아서 이 사이에서 나오긴 하는데 아마 얘는 안 나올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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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뭐 가끔 이제 중고나라나 당근에서 판매할 때도 이런 Y자 벌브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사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생장점이 이렇게 눈이 보여야지 얘가 여기서 이제 새로운 식물, 새로운 이파리나 줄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아. 네. 아, 그런 생장점이 있어야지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모르고 그렇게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근데 판매하시는 분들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
아, 여기에서 나오겠지. 이래서 파는데 사고 보면 좀비구나.
그치. 그러면 이제 그 식물은 좀비가 돼버리는 거야. 이러지도 저러지도 않는 식물이 돼버리는 거지.
이러지도 못하는데 저러지도 못하네.
신기하다. <laughs>
<laughs> 아니, 모르는 건 괜찮을걸? 잠시만요. 제가 한번 생장점을 잘라볼게요. 해볼게요. 도전!
줄기와 줄기 사이.
예를 들면
거기 앞에도 있는데?
이거요?
아니.
이거?
줄기와 줄기 사이. 딱 가운데.
줄기와 줄기 사이라는 게 생장점과 생장점 사이 가운데 여기를 잘라요?
생장점과 생장점 사이. 거기. 그렇지.
그냥 자르나요?
끝.
그리고 얘랑 얘 사이? 조금만 가까이서 찍어줘요.
그리고 이파리 있는 애, 걔는 탑 생장점 아닌가?
오.
아니네? 이파리 있는 애구나.
그러면은 얘랑 얘 사이 여기를 잘라요?
그치. 거기지.
잘라요? 그리고 이거는 아니고 이 사이?
그치.
이게 생장점이라는 거죠, 지금.
여기에 생장점이 숨어 있어.
아, 그럼 이거 이거 사이 자르고 이거 이거 사이.
맞아.
근데 이렇게 짧게 잘라도 상관없나요?
수태에 꼽을 거라서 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수태에 꼽으면 나중에 수태 꼽고 결과물을 보여줄게.
쉬운데?
쉽지?
별거 아닌데?
응.
요 맞나요?
맞아.
이건 기근 아니에요?
기근이에요. 기근 나왔어 이미.
생장점은?
생장점 여기 껍데기에 까면 여기 안에 있어.
아, 그러니까 이런 껍질을 까면 안에 생장점이 숨어 있는 거를
응, 있어. 보여요. 초록색 뾰족한 삼각형. 이 친구. 응.
이렇게. 아, 얘네가 생명력이 좀 많이 강한가 보네요.
강아지, 강아지. 그냥 스킨답서스급이라니까?
뭔가 약간 이국적인 식물 키우고 싶은데 뭔가 까다로운 애들 부담스러운 사람들?
그치, 입문용으로 아주 좋은 식물이지.
아, 입문용으로 좋은 식물.
응. 봐봐요. 얘도 Y자 같죠? 얘도 Y자 같지? 아까 얘랑 비교해봤을 때 Y자 같잖아. 근데 얘는 여기에 절간이 하나 더 있었어가지고 여기 생장점 보여?
그렇네요.
이 하얀색.
네. 네, 그게 생장점이구나.
아, 이게 생장점이에요. 근데 Y자인데 이게 절간, 그러니까 이렇게 간격이 한 번 더 있으면 이렇게 생장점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밑으로 자르면 이제 생장점이 없는 거지.
아.
근데 이 위에는 생장점이 남아 있어서 얘는 살아.
아.
유익했어요, 선생님.
유익하지.
되게 전공자 같았어, 지금.
간만에? 간만에?
전공자지만.
전공자지만은 뭐야.
아, 예뻐졌다.
뭔가 깔끔해졌어. 이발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자, 너는 이제 안녕.
고객님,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내기 하실래요?
몇 개로?
몇 개 나오는지.
5만원 빵.
<gasps> 전 5만 원이 없는데.
100개 나올 것 같아요.
전 70개 할게요.
70개?
네.
나 100개 나올 것 같아. 진짜 100개 나올 것 같아.
5만 원 빵.
100개 나올 것 같아.
5만 원 빵 맞죠?
응.
현찰 지급이시죠?
응.
아싸. 저녁에 치킨 먹어야지.
100개 나와. 이거 진짜 100개 나와.
100개 나오면 내가 30개 갖다 버려야겠다.
다 잘랐어. 나 센다 그러면?
네.
진짜 센다? 오씨, 버릴 뻔했다. 오씨, 얘도 버릴 뻔했다.
괜히 <laughs> 쫄리니까 막 개수 늘리려고 막 나 잘 모른다고 막 아무 막대기나 그냥 집어넣는 거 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아있는 애들이야. 죽을 뻔했어. 아니야.
<laughs> 드디어 진짜 정신은 태 까봐.
당신의 5만원 어딨어? <laughs> 당신의 5만원 어딨어? <laughs>
저는
아니.
5만 원 여기다 놓고 시작하자.
하나, 둘, 셋. 얘도 다시 태 뽑으면 하나야, 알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시간 갑시다.
네. 앞에 깨끗이 정리하고 나서 끼고 나와 주문하나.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laughs> 20개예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여섯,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열, 40개예요 벌써.
어? <laughs> 어?
이만큼 나왔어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에이.
자, 50개예요.
아니 솔직히 잠깐만.
이거 하나씩 다 살아난다니까?
어디서 밑장을 빼. 이게 된다고요?
아, 생장점 보여줄게. 줘봐.
이거 봐, 확대.
생장점 보여줄게. 줘봐. 봐봐. 까잖아?
어디서 밑장을 빼.
없네, 없어.
뭐야, 왜 없어?
그거 어디 한번 이겨보겠다고.
아, 나온다, 나온다. 자, 보이시나요?
어디, 어디.
자, 보이지?
안 보이는데요?
아, 이게 보여? 아, 이게 생장점입니다.
어디요?
생장점 있습니다. <laughs> 생장점 있습니다.
잠깐만, 내가 확인해야겠어.
거기서 나옵니다. 8, 9, 10. 와, 절반만 100개예요. 지금 절반만 100개 나왔어. 이파리 없는 노드만 100개가 나왔어.
안 믿어져요.
이게 100개예요, 지금. 139개 나왔어요.
네?
139개 나왔어요. <laughs> 139개가 나왔어요.
<gasps> 말이 돼?
근데 이 노드는 키우는데 좀 걸려. 아마 이파리가 되게 작게 나올 거야.
어느 정도요?
뭐 새끼 손톱만하게 이파리가 나올 거야. 그래서 이렇게 키우려면 좀 시간이 걸릴 거야. 근데 이런 친구들은 이파리 있는 친구들이나 이렇게 큰 친구들이나 줄기가 굵은 애들은 이미 뿌리가 난 애들은 흙에 심으면 바로 적응할 정도로 빨리 클 거예요. 자, 5만원. <laughs> 5만원.
얘도 흙이 비율 있나요?
저번하고 똑같은 peat moss랑 펄라이트. Peat moss 6. 아, 얘는 7 정도 되나? Peat moss 7에 펄라이트 3 정도의 비율. 위아래만 잘 보고 꽂아주면 돼.
위아래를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식물 잎이 달린 게 당연히 위겠지?
아니, 줄기 잘랐는데 이걸 위아래 구별하기 힘들더라고.
네. 아, 노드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웬만하면 이렇게 가로로 심는 게 제일 편해. 마음 편해.
아, 노드는 흙에 심는다면 가로로 심어라?
마음 편하게. 위아래가 구분이 되게 나도 힘들어 저건. 자, 일어날 수 있게 살살살살.
흙은 약간 포슬포슬한 게 좋은가요?
포슬포슬한 게 작업하기도 편해서 손에 안 묻으니까. 너무 물기가 많으면 손에 막 질척거리고 묻어버려서 분갈이하기 힘들어져요.
아, 음, 음,
그냥 너무 또 마르면 가루 날리고 그러니까 적당한 축축한 느낌?
음,
촉촉, 촉촉이다.
음.
촉촉이 제일 좋은 표현이겠다. 촉촉한 느낌.
이 친구는 막 그렇게 막 귀한 개체도 아니고 뭐 사람들이 찾는 개체도 아니긴 한데 이 아미디름
무슨 말씀이세요? 모든 식물은 소중하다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식물 마켓에 들고 나가서.
이런 돈밖에 모르는 인간.
아니,
돈 안 되는 식물을 어떻게 자르 상관없다는 건가요?
아니야.
말씀해보세요. 해명해보시죠, 가든킹님.
네?
해명해 주십시오. 해명해 주십시오.
묵비권은 서비스.
돈 안 되는 식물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이겁니까?
묵비권은 서비스.
한 말씀 해주십시오. 가든킹님. 돈이 안 되는 식물은 값어치가 없다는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논란의 불길이 번지고 있습니다. <laughs> 가든킹님. 가든킹님 위험한 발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이거 되게 집, 그러니까 뭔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되게 쉬워, 얘.
집들이 갈 때요.
선물용.
뭔가 스투키, 금전수, 스킨답서스, 그 선인장 뭐죠? 만세하고 있는 애? 그 집들이로 많이 나가는 뭐 그런 선인장 이런 것도 좋은데 뭔가 좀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 용 뭐였더라? 좀 특이한, 좀 색다른.
특이한? 좀 더 색다른? 근데 부담 없는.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 이만한 게 2, 3만 원이면.
근데 사실 선인장 이런 것도 그 정도 가격 하지 않나요?
근데 사이즈가 크잖아.
꽃집에서? 아니에요. 그렇게 큰 거 안 줘요, 꽃집에서.
그래?
뭔가 이런 거 한 이파리 두세 개 있으면 되게 예쁘니까. 그리고 그런 거 죽이면은 되게 미안하단 말이야.
선인장보다는 진짜 안 죽을 거야, 이거. 거의
선인장보다 안 죽는다고요? 선인장이 죽어? 아, 하긴 선인장도 죽더라.
선인장은 빛 부족하면 바로 웃자라거나 상태가 안 좋아져 버리니까. 근데 얘는 음지식물이고 그냥 스킨답서스라니까요?
아, 음지식물이에요?
나 여기 차광 맞춰져 있잖아, 위에 봐봐. 하우스에.
아, 그럼 진짜 키우기 쉽겠다. 빛이 안 들어도 된다는 거네?
습도도 조금 필요한데 굳이 습도를 이렇게 맞춰줄 필요는 없는 식물이야. 안스리움처럼.
한마디로 무난하다는 거군요.
스킨답서스처럼 키우면 돼요. 우리 흔히 아는 스킨답서스.
그냥 냉장고 위에.
나도 스킨답서스처럼 아까 모주 봤다시피 그렇게 키웠잖아. 대충 그냥 이렇게 꼬아가지고 키웠잖아.
그냥 냉장고 위에 올려놓고 키우면 되겠네.
그치. 끝! 이것 좀 봐요. 이렇게나 나왔다고요. <laughs>
와,
이렇게나 나왔다고요. 41개 나왔어요. 그리고 노드들. <laughs> 여기 한 70개 있을 거야.
미쳤다.
<laughs> 옆에서 봐봐.
나도 물 주는 모습 찍고.
우와. 네. 커피 한 잔 하실래요?
<laughs>